LG전자 FHD IPS 모니터는 뛰어난 화질과 가성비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. 설치가 간편하여 누구나 쉽게 조립할 수 있으며 사무용, 게임, 학습 등 다양한 용도로 적합합니다.
Artlist dot i o.
특히 flicker free 기능으로 눈의 피로를 줄여주고 반사 없는 화면으로 선명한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. 사용자들은 아주 만족해요 라는 평을 남기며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하다는 찬사를 아끼지 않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이 모니터는 여러분의 작업 환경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할 완벽한 선택입니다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